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A의 값은 그랬어. 코사인이니까 밑변분의 이렇게 해줘야지, 그치? 3분의 루트 5. 이렇게. 2번. 지면에서 0까지 높이는 그랬어. 그럼 60도가 있으면 1대 루트 3대 2지. 1대 루트 3대 2. 이렇게 여기 30도 마주보는 게 1이야. 그럼 얘가 50의 반이니까 25가 되고 여기는 25 루트 3이 되는 거지. 25 루트 3, 3번이네. 자, 그 다음에 3번. X는 얼마인가 그랬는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은 거지. 왜냐면 얘가 9, 9, 9니까 얘가 18이니까. 그러면 x가 얼마냐? 11이네. 5번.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원 밖의 한 점에서 원핵은 두 접점까지 거리는 같잖아. 그러니까 9면은 얘가 9야. 16에서 9 빼니까 7이 되는 거지. 그러면 x는 7 이렇게 되겠지. 4번. 자, 이 x를 구하라 그랬는데 x는 얘가 타고 내려오는 거지. 55도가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면 x니까 55도. 6번. 자, sin a가 7분의 루트 3이야. 그럼 얘가 7분의 루트 3. 그러면은 여기가 b잖아 지금. 그러면은 얘가 피타고라스 만들면은 7, 7, 49에서 13을 빼면은 36이니까 얘가 6이 돼야 돼. 그러면은 sin b니까 이렇게 b를 다시 우리가 그려주면은 7이고 여기가 6이 되는 거지. 그래서 sin b는 7분의 6, 3번. 7번에 AC의 길이를 구해라 그래. 탄젠트가 C가 5분의 3이야. 5분의 3. 그러면은 얘는 얼마냐? 5, 25에다가 3, 3은 9 더하면은 루트 34가 되잖아. 피타고라스를 하면은. 근데 얘가 지금 2배지. 2배니까 얘는 2루트 34가 되는 거지. 자, 8번. 삼각비에 대해 옳게 설명한 것은 코사인 x는 얘가 코사인 x지. 그러니까 5b다. 얘가 코사인 x고 얘가 사인 x고 얘가 탄젠트 x잖아. 그래서 5b 얘 맞네. X가 커지면은 각이 커지면 사인의 값은 점점 커지지. 0부터 1까지 커지지. 이렇게 사인의 값은 얘는 길어지니까 이렇게 맞고, 모든 삼각비의 최대값은 1이고 그건 아니지, 그치? 그래서 왜냐면은 사인하고 코사인은 최대값이 1이지만은 탄젠트는 계속 크잖아요. 얘가 1보다 더 클 수 있잖아요. 이렇게 각도가 커지면은, 그치? 그래서 디귿이 틀린 거야. 기역 니은 A의 좌표가 0.74, 0.67일 때 P의 좌표가 1,09일 때 탄젠트 X는 그랬다. 탄젠트 X는 그러면은 얘가 탄젠트 X잖아. 그러니까 얘가 P의 좌표가 1,0.9니까 얘가 바로 0.9가 바로 탄젠트 x 값이 되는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그래서 3번. 자, 탄젠트 C는 그랬어. 그러면 얘가 30도니까 1대 루트 3대 2니까 얘 4의 반인 2가 되고 여기다 루트 3을 곱하면 2 루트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3 루트 3에서 2 루트 3을 빼면 얘가 루트 3이니까 AC를 우리가 구해야 되나? 안 구해도 되네. 탄젠트 C니까 탄젠트 C는 루트 3분의 2 이렇게. 그래서 루트 3씩 분모에 해주면은 3분의 2 루트 3. 4번. 11번에 사각형의 넓이는 그러면 얘가 1번 넓이 더하기 2번 넓이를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1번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60도. 2번 넓이는 4 곱하기 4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60도잖아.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면은 이제 16 루트 3 이렇게 나오지. 한번 계산해 봐. 자, 12번 사각형에서 사각형 ABCD의 넓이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평행선을 그으라 그랬지. 이렇게 평행선을 그으면은 이렇게 평행선을 그으라 그랬어. 얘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선을 그으면은 얘가 24. 그다음에 얘는 얘가 24구나. 24, 얘가 24. 얘가 16이고 12, 16이니까 여기가 20이네. 왜 20이냐면은 얘가 3대 4대 5잖아. 이렇게. 그래서 4배야. 3, 4, 12, 4, 4, 16, 5, 4, 22. 그래서 얘가 20이 되는 거죠, 길이가. 하여튼 얘가 20이고 24인데 135도면 얘가 45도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얘가 45도야. 그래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딱 반이지, 얘가. 그래서 요렇게 잘라서 반을 구해도 된다 그랬지. 이 넓이를 구하면 돼. 2분의 1 곱하기 20 곱하기 24 곱하기 사인 45도 이렇게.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니까 2, 2, 4니까 4, 6, 24. 그래서 20 곱하기 6, 120 루트 2 이렇게.
가지고 와봐. 내가 이거 53쪽에
13번 x를 구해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12의 반이니까 6이지.
53쪽에 20번.
그래서 얘를 피타고라스로 구해야 되잖아. 그래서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니까 얘가 10이니까 6대 8대 10이지. 얘가 10이 돼야 되니까 10에서 8 빼니까 x는 2가 된다.
이거 틀리면 다시 해야겠는데.
이렇게. 14번. 자, x 더하기 y를 구해라. 그래서 x 구하고 y 구하면 되는데 y부터 구하자. Y는 y 더하기 8이 Y 더하기 8이 5 더하기 13이잖아. 5 더하기 13은 18이니까 얘가 18이 돼야 되니까 얘가 10이 돼야지. Y는 10이고 x는 얼마냐? 얘가 x고 얘가 x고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근은 접선의 길이는 같다. 그럼 얘가 12 빼기 x, 얘도 12 빼기 x지. 얘는 11 빼기 x, 여기도 11 빼기 x. 그럼 11 빼기 x하고 12 빼기 x를 더해주면은 7이 돼야 돼. 이렇게. 그럼 11하고 12 더하면 23 빼기 2x가 되는 거지. 얘가 7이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니까 x가 8이 나왔어. 그래서 2, 8, 16, 23에 16 빼면 7이니까 x하고 y를 더하면은 정답이지. 15번. 자, x하고 y를 구해보자. 여기 보면은 얘가 58도니까 호 QR에 대해서 58도니까 얘가 58도가 돼야 돼. y는 58도야. X만 이제 구하면 되는데 x는 자, 요렇게 하나 그어주면은 얘가 58도가 되잖아. 요렇게. 근데 얘가 지름이니까 이거 90도 돼야 돼. 90도에서 58도를 빼면은 32도가 나오지. 그래서 x는 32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58 빼기 32를 해주면 답은 26. 이렇게. 16번 원주각 BPC의 크기는 B, P, C 얘를 구하라 이런 말이지, 그치? 얘가 24도고 얘가 X라 그러자. 근데 얘가 164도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중심각이 164도니까 원주각은 164 나누기 2 하면 82도가 돼야 돼. 여기 82도가 돼야지. 이렇게 원주각이니까. 82도인데 하나가 24도니까 82에서 24를 빼면은 58도가 되는 거지. 얘가 x는 58도다. 이렇게. 그래서 답은 58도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를 구해야 돼. AB의 길이. 그러면 얘를 y라 그러면은 y 대 29는 y 대 29는 24 대 58 이렇게 해줘야지. y일 때 24도고 29일 때 58도니까. 그래서 24 대 58 이렇게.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이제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정확하게 두 배잖아 얘가. 그래서 29의 두 배는 58이니까 12의 두 배가 24지. y는 10이네. 그래서 호 AB의 길이는 10이다. 18번 문제. ABCD가 한 원위에 있으려면은 이 뾰족뾰족이 같아야 되는데 얘는 다르잖아. 그래서 안 되고, 얘도 얘가 68도고 52도니까 다르니까 안 되고, 얘가 75고 40이면 120, 115인데 180에서 115 빼면은 65가 돼서 여기가 뾰족뾰족 다르니까 안 돼. 얘는 40, 80이면은 얘가 60이 돼야지. 이거 뾰족뾰족이 똑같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한 원 위에 있는 거지. 자, 18번까지 했고, 19번. 자, 이 각도를 구해라. ACT. 얘가 아니구나. ACT. 얘를 구해라 그러는데 얘는 이렇게 둔각삼각형이 타고 내려가면 얘가 얘잖아. 그러니까 얘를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보면은 180에서 40, 36 하면 76인데 180에 76을 빼면은 정답이 나오잖아. 104. 그래서 얘가 104다. 5번. 20번.
자, 저거 그 책 가져와 봐, 니.
자, 여기 작은 것은 반지름이 요거, 큰 건 반지름이 13이야. 그럼 5 대 12 대 13이 생각나야지. 그래서 여기다 수직선을 이렇게 내리고 얘가 5고 얘가 13이니까 얘가 10이잖아.
아까 내가 여기 풀어줄 때 아까 240명 나왔었어.
이렇게. 그러면은 PR의 길이는 그래서 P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지, 그치?
여학생이 여기 나왔잖아. 여학생 240명. 그렇지. 여기 240명 나왔잖아.
그럼 여기에 이제
그럼 전체 학생 수 곱하기 9분의 4 여학생이니까 4에 해당되는 것이 240명이야.
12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잖아 지금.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그치? 그래서 5, 5, 5, 5니까 12에서 5를 빼주면은 7이지.
해야 풀어준다면 240 곱하기 4분의 9네.
그래서 정답은 5번.
4, 6은 4, 4, 6, 24, 9, 14.
마지막 문제 21번.
그 전체 학생 수가 전학 가게 된 40명이 됐다는 거야.
자, 이 길이를 구하고 싶어. 이 길이는 구하는 공식이 90은
그치? 자, 전학을 간 6학년 남학생은 몇 명인가 했잖아.
AH 플러스
그치? 몇 명이 돼야 돼?
HB잖아. 이렇게.
전학을 한 학생.
그러면은 여기가
540 곱하기 또 비율 가르쳐줄게 해줘야지.
54도고 합쳐서 90도가 되잖아. 그럼 탄젠트 54도는
540명. 자,
얘를 H라 그러자.
540 곱하기 9분의 5.
H분의 AH
계산은 얼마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런데 이제 탄젠트 36도는 어떻게 돼?
300명이네, 이거 계산하면.
탄젠트 36도는
그러면
AH분의 H지.
아까 285명 나왔지? 아까 여기 285명 나왔지?
이렇게. 하여튼 이제 내가 AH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
그럼 300명에서 285명을 빼줘야지 전학한 남학생이 나오지.
AH를 구하려면은 AH는 여기는 36밖에 없으니까 54도가 없으니까 여기 자리 바꾸면은 AH는 탄젠트 36분의 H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얘가 35도가 되지, 이렇게.
나가지 말고.
그러면 90도가 되니까 탄젠트 35도는 H분의 HB. 얘를 하고 싶은데 35도가 없잖아 지금. 그래서 탄젠트 55도를 해도 괜찮아. 탄젠트 55도는 HB분의 H. 그래서 H는 HB 곱하기 탄젠트 55도. 아, 지금 H를 구하는 게 아니구나. 탄젠트 55도는 얘니까 얘하고 얘 자리 바꾸면 HB는 탄젠트 55도 분의 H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얘하고 얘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자. 90은 AH가 아까 탄젠트 36도 분의 H인데 탄젠트 36도가 0.7이야. 0.7분의 H.
다섯 바퀴지.
0.7분의 H
계속 때까지. 자,
더하기 HB는 탄젠트 55도가 1.4지. 1.4분의 H.
자, 이거 해줄 거야.
이렇게 우리가 H를 구하는 거지, 그치?
여기 보면 공식에 있어.
그럼 양변에다가 1.4씩 곱해주자.
마우스판이 이렇게 있거든.
그러면은 9, 4, 36, 3 올라가면은 9, 1은 9, 10, 11, 12, 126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크면은 거리가 돼. 이렇게 가운데를 나눠서 딱 했으면 시간이 되고, 얘는 속력이야.
1.4를 여기다 곱하면은 2h가 되고 1.4를 곱하면 h가 되잖아.
이 마우스판이 이렇게 있어. 그래, 이거 공식을 쓰면 큰 것은 거리는 얘가 똑같은 위치에 있잖아.
3h는 126, h는 3으로 나누면 3, 42, 3, 2, 6, 42가 되는 거지.
시간 곱하기 속력이고,
답이 1번이야. 수고했어.
속력은